인사 좀 하시고.
오. 자, 뭐 그냥 제 강의는요, 다른 그 강의가 아니고 서로 문답하고 대화하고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는, 자, 주입식을 최대한 배제하고 싶은 게 제 욕심입니다. 왜냐하면 이 명리학은 시대라고 하는 이제 이 시대 때 우리 이 민족, 우리 선조들이 가지고 계셨던 사실 고유의 학문이거든요. 늘 아침에 일어나면은 진시에 일어났니, 뭐 인시에 일어났니, 묘시에 일어났니 이런 생활화되어 있는 학문인데, 우리가 자의적으로 민족성을 가지지 못하고 외세에 의해 가지고 일본 통치하에 있고 미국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해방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잃었던 학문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물론 학문뿐만 아니고 그 역사나 다른 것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들을 이제 뭐 제가 거창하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정말 우리와 가까운 것들의 학문이 아니고 어떤 일상생활에 돼 있는 어떤 그런 학문인데, 많은 분들이 너무나 생소하고 너무나 미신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게 이제 작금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뭐 한번 들어보시고요. 편안하시게. 이거는 그냥 기호화시킨 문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싶은 것은 명리학이, 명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를 가장 현대학적으로, 그러니까 다 우리 지금 이제 교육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막 지금 하는 초, 중, 고등학교에 나오는 어떤 뭐 자연과학이라든가 지구과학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런 어떤 이론들을 같이 맞춰서 한번 같이 풀어볼 생각이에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마 현대에서 가장 우리가 이해하기 쉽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자는 딱 22개밖에 없습니다. 천간 10개와 지지 12개. 근데 이 글자가 왜 이렇게 쓰여지는지 이유만 아시기만 하면 정말 이 학문 쉬워요. 사실 우리 선조들은 옛날 숫자 1을 안 쓰고 자라고 하는 글자를 썼거든요. 근데 의미를 많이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은행 그러면은 은행 안에서 보는 업무가 포괄적이잖아요. 그런 기호를 쓰듯이 이제 자시, 뭐 축시, 자, 그 외의 의미도 다 넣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옛날 분들의 지혜로움이 담겨 있는 그런 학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강의 그만하시죠. 오신 다음 해야지. 강의 시작해 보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그냥 여담으로. 네.
예.
뭐 한번 편안한 질문 주십시오. 제가 오시기까지 또 시간이 또 흘러가니까 제가 편안하게 한번 질문이나 궁금하신 거 이런 거 좀 편안하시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받아볼게요. 예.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우리 저 사장님 제가 처음 뵈서 궁금한 게 안 많으실 것입니다.
자기소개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음.
그냥 맹성맹성하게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 이런저런 대화를 좀 하는 게 안 좋겠나 싶어서요.
아, 네.
이렇게 강의하시는 기본적인 책자 같은 건 없나요?
드리는 말씀. 책자를 따로 있긴 합니다.
음.
있긴 한데 이제 그거는 오늘 제가 설명을 이제 드릴 거고요. 그렇게 이제 그 교보생명에서 판매하는 그런, 교보문고죠. 교보문고에서 판매하는 게 있는데 가장 기초적인 책자가 있는데 그거는 9,000원인가 그렇게 해요. 그런 거 있는데 제가 오늘 그것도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명은 이 모든 학문이 마찬가지입니다만 선생을 잘 만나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모든 학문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어쨌든 선생님은 잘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저 선생님 안 계신다 3시에 갖고 마음에 안 들면 우리 내일부터 안 하면 됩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제가 오늘 쫄았습니다. 그냥 막. 예.
제가 오늘 컨디션 정확하게 보신 겁니다.
예.
이래 강의 듣고 판단하려고.
예.
아우, 예, 좋습니다.
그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네네네.
예.
올라왔거든요.
네.
예.
저는 테스팅 받는 걸 좋아합니다.
아, 테스팅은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써서 감히 죄송한데 제 마음은 늘 항상 제 인생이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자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허물없이 그냥 말씀을 다 드리는 거니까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음, 예, 예.
우리 병기 씨는 저하고 1년 전에 수업을 했기 때문에 잘 알 건데 <laughs> 알고 보면 여기 계신 분들이 못 살아남고 <laughs> 제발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유고가 편하죠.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예, 요 책인데요. 우리가 말하는 이제 용어죠. 우리가 명리에 사용하는 방정식이라든가 기본적인 용어들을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놓은 책자입니다. 사실 명리학의 책들은 굉장히 많죠, 종류가. 근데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그 명리학을 그냥 읽어버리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기본적인 책자의 도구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다음 명리학을 보시게 되면 제 이제 강의를 듣고 하시면서 좀 적어, 뭐 기록도 하시고 하시면은 아마 좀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보통 스스로 할 때 한 3년에서 5년 걸릴 거를 저하고 하시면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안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한 30년 가까이 한 공부를 사실 목표는 2년 반이나 3년 안에 전달해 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 그러려면 이제 도저히 외워서는 안 돼. 외울 게 굉장히 많아요, 명리학이. 근데 외우면 안 돼요. 저는 30년 동안 외웠었어요. 근데 그걸 안 외우고 정말 기억하기 쉬운 방법들을 여기에 제 이제 저하고 수업 들으시는 목요반이나 금요반이나 예전에 우리 병기 씨도 있지만 다 아세요. 그래서 명리는 이 어려운 학문인데 이 사실 인간의 운명을 분석하는 학문이라 쉬울 수는 없죠. <laughs> 그렇지만은 제가 30년 가까이 했는 거를 축약해서 쉽고 편하게 접근해 드릴 수 있도록 이제 제가 그거를 알려드릴 건데 현대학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우리나라 쉽게 말해 자연과학을 좀 빌려서 우리 아주 쉽게. 예.
하여튼 외우란 소리만 안 하시면 됩니다.
아, 예.
네, 네.
딱 외우라고 말씀드린 거는 요 22개 있고요.
22개. 예.
예. 제가 정말 얼마 안 들게 최소한의, 전혀 안 외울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내용으로 전달을 해드릴게요. 예. 저한테 아마 듣고 나시면 다른 평생교육이나 이런 데서 듣는 한 3년치 이상의 양이 될 거예요. 그 대신 그게 가볍게 아마 좀 느껴지실 거니까. 예.
아니, 어쨌든 선생님 잘 만나는 그 말씀 진짜 잘하셨어요. 제가 선생님 잘못 만나가지고 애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긴장이 되네요. <laughs>
아, 저는 이제 직업이 이렇게 고정되지 못하다 보니까 지역을 다 전국을 다 다녀야 되니까 건축하다 보니까
예. 예.
예,
지금도 포항에서 왔는데 좀 그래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예,
음.
보시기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나이도 좀 있고
예,
예.
막 밟을 수도 없고 운전을 그래가 아 고민을 좀 했어요 사실상.
맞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예.
포항에서까지 오시고.
그래도 일단 와봐야지 판단을 또 알 것 같으니까 또 공부도 좀 해보니까 이게 아쉽더라고.
예, 예. 아, 이
독학하기 좀 어렵습니다.
예, 예.
공부를 좀 해보셨어요?
예, 월급쟁이 같으면은 뭐 이렇게 파고 들어가겠던데 항상 이렇게 여기 현장 가면 또 이걸 또 머리에 메모를 다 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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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축은 그냥 덜렁덜렁 해버리면은 뭐 사장님 두 분이 어떤 직업군을 갖고 계신지
예. 그 병기씨하고 좀 건설 쪽에 일하고 계시나요?
건설 쪽도 잘 아시죠? 현장 가면은
안 그래도 여도 지금 역마 뛰서 예천 가야 되는 요청이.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가서 이거를 메모를 해야 되는데 가면 제 숙소에 가면 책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우리가 뭐 단위가 좀 크면 1년에서 2년 현장 들어가 있으면은 한 달 만에 정리가 다 돼요.
음,
나머지 이제 노는 거예요, 저희들은.
음,
근데 이 공부 전부 해보려고 하는데 집중이 안 돼요.
예, 맞아.
네.
그래 또 여기에 집중하면 또 이게 또 문제가 생겨서.
음,
네.
근데 이거 미래는 자꾸 남고 또 사장님 말씀 따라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약속을 했으니까 올라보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선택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예.
예, 예, 제가
이제 제가 지금도 올라오면서 계속 이제 서울에서 전화 오는 게 또 동두천의 현장이 또 생겨버렸어요, 오늘.
음,
좋은 일 많으시네요.
그래, 이제 막 고민이 이제 막 되는데.
아유, 참 좋은 일 많으시네요.
하나만 드리십시오.
맞아.
그래서 인사도 드리고 해가지고 일단 제가 이 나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두산동에 제가 원래 제 집에 있기 때문에 이 복잡한
아, 아,
아,
동네 정말 안 좋아하거든.
어,
맞습니다. 옛날부터 차 잘 제일 많이 밀렸던 데입니다.
예. 네, 이 동네가 최고 발전도 안 되고
예. 아유,
어, 어,
네.
그대로 있고 또 요 앞에 원래 뭐 하나 또 있었고.
어,
아, 여기도 사셨군요.
예,
저도 옛날에 황천동에 여 허브판 때, 예, 제가 그때 대학 1학년 때인데 그때 이거 적응하고 이랬었어요.
아, 예. 뭐, <laughs>
<laughs> 일찍에는 전부 논밭이었고, 예.
맞습니다. 여기 원래 말씀하신 황천동이거든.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여기서 옛날에 살았었어요. 어릴 동안은 <laughs> 20년 살다가 지금은 이제 대구 살다가 경산으로 넘어갔는데, 예, 진짜 차 많이 밀리고 겨울 되면은 바람 쐬가지고 참고
아, 경상에 계시는군요. 예. 예.
음, 맞아.
그랬었죠.
아유, 또 본의 아니게 또 아유, 가까운 또 동네 분 만나셨네.
이 동네에서 <laughs> 이 동네에서 만나 밥 먹자 해도 잘 안 들어오거든. 아시겠죠? 그랑께 이 동네가
땅값은 여기가 제일 비쌉니다. <laughs> 버무다가 여기가 예, 부산, 서울, 부산 다음으로 여기가 제일 비싸죠. 예, 다 비싸죠 이게. 그렇게 바뀔 줄 몰랐는데.
여기 오래 계셨는 모이죠?
예, 이 동네 한 10, 한 5, 6년?
아, 그렇구나.
저 집이 이 부근이라서 편해요.
좋으시겠다. 예.
근데 이제 저도 30대에 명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두 분이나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아, 내 애 대학 가고 나면 할게요. 제가 첫 마디가 뭐냐면 나 한자 몰라요. <laughs> 이렇게 안 했는데 그분이 프린트를 5장 해준 걸 내가 작년에 찾았다는 거죠. 어디 어디 박혀 있다가 이사 오고 나니까 있더라고. 와, 그때 봤을 때 개강살 백호살 막 외우는 거 막 한글 프린트를 해가지고 외우라 하더라고. 근데 내가 아, 사장님 난 이거 머리 나빠 못해요 하고 이렇게 그분이 가르쳐 주시라고 또 안 했고 2008년, 2006년도에 우연하게 또 누가 명리를 조금 했어요. 그때 이제 저는 북한 수리로 생년월일로 보는 이 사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배워가지고 그분이 이제 제 사주를 놓고 어떤 분 A 가면 어떤 분은 B 가는 거야. 이거 답이 없다. 저는 굉장히 좀 성격이 확실성이 제가 좋더라도 남이 묻고 또 좋아야 되고 뭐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 있지만 그래서 제가 체질 공부를 하다 이 공부를 하게 됐어요.
음,
저분은 똑같은 건강식품, 제가 건강식품을 30년 했거든요. 똑같은 건강식품 먹는데 저분은 혈압약을 뗐어. 근데 똑같은 건데 왜 이분은 혈압 자체가 안 떨어질까? 이거 연구하다가 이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2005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15년 했네요. 근데 명리는 어렵다. 근데 왜 똑같은 사람을 놓고 한 사람은 익하고 한 사람은 익할까? 그래서 제가 중간에 공부를 하다 포기를 해봤어요. 그때 처음 딱 보던 이 만세를 펴가 비견급제부터 하는 공부를 해가 제가 맨투맨을 했으니까 얼마나 빨리 했겠어요. 그때는 앱도 없고 이러니까 2005년도에. 그럼 만세를 펴놓고 내 사주부터 펴놓고 비급을 막 애가 이제 막 푸는 쪽으로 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내 사주를 물어보니까 안 맞는 거예요. 한 사람은 그래서 또 명리하는 데 가보면 한 사람 익하고 한 사람 익하니까 아 이건 답이 없다. 그래서 제가 북한 수리만 계속 하다가 3년 전에 이제 우리 그 영대 풍수 교수님이 제 북한 수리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제가 수업 가르칠 때 참 힘들었어요. 왜 힘드냐면 모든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오른쪽으로 가는데 왜 백차귀정설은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거꾸로 갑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다 보니까 선생님 나는 백초기정설 원래 좌측으로 가니까 그렇게 배웠고요. 북한 수리는 이렇게 하락하게 그래 했으니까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랬는데 그분이 답을 갖고 오셨는 거예요. 점막이니까 밤에 귀신들이 움직이는 거니까 거꾸로 가겠지 뭐 그냥 자기 나름대로 정리를 해야지 직성이 풀리시는 분인데 그분께서 우리 명리쌤을 소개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가서 공부해도 되는데 얘를 좀 빌려주시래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려고 오시라 했는 게 아니고요. 여기 7분이 앉아가 그분이 이제 교수님이 사람 모시고 하는데 저는 이 자리에서 석 달을 봤어요.
왜 이게 과학이 23.5도부터 막 과학 시간을 막 하시는 거예요, 첫날. 도대체 뭔 소리인지 한 개도 몰랐고. 근데 제가 좀 끈기는 있죠. 왜 제 집을 빌려줬으니까 나갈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앉아있다 6개월이 딱 되면서 내가 와 엄청난 걸 봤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때까지 북한 수리했는 분 좀 맡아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지금 하는데 그 교수님 이제 안 오세요. <laughs> 촌에 집 지러 가셨어요.
음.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제가 2005년도에 공부할 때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조건 비급부터 외워가지고 이제 막 비급이 세운이 오면 어떻고 대운이 오면 어떻고 막 이것만 했는데 요새는 지장간 외우지 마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때는 제가 그만큼 진도 나가면서도 지장간을 안 외웠었다니까요. 근데 우리 쌤이 지장간 외우지 말고 제가 1년이 지나고 2년이 되다 보니 자연스럽게도 외워졌지만 설명하는 법들이 완전히 틀린 거예요.
선생님은 인터넷 강의도 좀 하셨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 올라오신 거 없나요?
아니, 아직 한 번도 안 했어요.
아니, 아직 이건 안, 예, 감추고 있습니다.
아닙니까?
제가 예, 좀 감추고 있고
아, 그렇구나.
이제 할,
앞으로 할 생각인데,
음,
예, 예.
예, 그냥 준비를 좀 욕심이 있어서 제가 서울에 올라간 계기가 된 것도 동국대 제가 이 공부를 오래 했다 하지만 명리를 하신 제 스승님은 다 책에 있어요.
네. 음,
남을 박주현 우리 그 스님이시라든가 우리 지금 유명한 박정하 부산 그 학술 그 우리가 보면 그 홍익 TV에 나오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서울에 다 있으니까 내가 그분들한테 평을 받거나 내가 그분을 봐야 그래도 세상 원래 사람이 나면 서울 가고 말은 나면 제주도 가라고.
음,
그래서 한 2년 가서 세상에 나신 분들 좀 배우고 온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했는데 이재인 교수님 제가 여기에 소개를 받기 전까지 그때는 좀 고급지게 가르쳐달라 그래 좀 사실은 어려운 내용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이해하기 쉽도록 편하게 갈 거예요. 그게 진짜 오리지널이거든요.
음,
학문은 어렵게 배울 수도 있지만 가장 배우기 쉽도록 배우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원리를 깨달아야 오래 남고 내가 활용을 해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기존의 명리는 고전이다 보니까 저도 사실 책은 다 고전 책을 공부를 했습니다. 고전의 3대 고서라고 있는데 그 명리에 보시면은 그 적천수라고 하는 고전의 중국 책입니다. 그 다음에 궁통보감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격국을 공부하는 자평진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다 이 중국에서 내려온 고서예요.
음,
이 다 거의 기원이 800년, 뭐 옛날 거의 고려시대 후기 뭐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죠. 이제 그게 자꾸 이제 다시 재판, 3판, 4판 이렇게 돼가지고 학자들 거쳐서 왔는 건데 사실 어려웠어요. 저 역시도 그러니까 제가 3년 정도면 설명할 수 있는 거를 혼자 터득하기, 스승님이 있었지만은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최대한 제가 좀 편하게 전달해 드릴 거예요. 저는 전달해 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명리에 대해서 관심이 어떻게 해서 있으셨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여쭈고 싶어요.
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명을 왜 이렇게 공부하시려고 하시는지.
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질문입니다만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아, 예.
난 없어요.
예.
저는 명리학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요.
네.
명리학을 공부를 함으로써 제 남은 인생에 대해 가지고 변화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게 30대 초반인데 계속 이렇게 막 다니다 보니까 깊이 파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종교적인 어떤 다른 게 있어서 뭐 깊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딱 지금도 생각하면 조금 알고 싶다는 거지 막 깊이 들어갈 그건 아니다 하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말씀이 굉장히 와닿습니다.
예.
내 자신을 알고 싶어서 이 공부를 찾아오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벌써 답은 길은 찾아오신 것 같고요. 실제 제가 21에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이 공부를 한 이유도 제 인생을 찾고 싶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인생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가 말하는 요즘 유익한 책이라고 할까요? 그게 잘 없더라고요. 우리 일반적인 서양학 책은 많았어요. 뭐 철학적으로 관련되는. 근데 정말 우리가 말하는 이제 쪽집게 도사님이나 우리가 식강 12지 그때 처음 기억납니다. 서점에 가서 한참 있다가 그 책을 찾았었거든요. 이제 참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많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조금 늦게 오셨습니다만 반갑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오늘 다들 전국에서 다 모셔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좋은 인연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한번 해주시면.
아, 일어나서.
예. 예, 편하시게 하셔도 됩니다.
아니, 내 앉아서 그래.
편하시게. 또 홍일점이신데 <laughs> 우리 원장님 떼시고 홍일점이신데.
아, 아, 예.
네.
아, 늦어 일단 죄송합니다. 예, 차가 생각보다 좀 많이 밀려가지고, 네.
그렇죠. 이거 굉장히 많이 밀린대요.
30분 생각했는데 한 40분 넘게 걸리네요.
아유, 또 멀리서 오셨네요.
동촌에서 왔습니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이서진이고요.
네.
뭐, 본의 아니게 그냥 일단 저 뒤에 계신 그
꼬시겠구나.
강의에 의해서.
원장님한테 또 꼬시겠.
정사장님의 어떤, 꼬시킴에 의해서 일단은, 배워보고자 일단 한번 저도 잘 모르는 분야라서 뭐 궁금은 한데 뭐 깊이 있게 들어가 본 적도 없고 생각을 안 하고 살았는데 한번 기회가 돼서 좀 알아보고도 싶고 그런 생각에 좀 이렇게 왔습니다.
아유, 훌륭하십니다.
네.
하여튼 또 혹시 명리학을 이 공부를 왜 하시고 싶으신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자기 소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없습니다.
아, 그냥 막 막연하게 기운으로 땡겨서 오신 거예요?
예.
대단하시네.
저는 그래요.
아, 진짜요?
예.
음,
아, 전생에 이 공부 하셨나 보다.
옛날 어릴 때부터 그냥 이쪽으로 그냥
음,
아, 그래요?
하고 싶어요.
어,
그 다른 거 하고 싶었어요.
사실 외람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행위가 도 닦는 행위거든요.
음,
가장 생활 속에서, 인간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도를 닦는 행위가 이 행위예요. 꼭 기도한다 그래가지고 교회 가거나 저 사찰에 가거나 그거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도 닦는 게 아니고 이 행위도 도 닦는 거예요.
저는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전생업까지도 이 공부에서 우러나오는 거를 느꼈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이런 자리는 아무나 오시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깊이가 있는 분, 제가 그냥 뭐 듣기 좋으시라고 드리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이런 자리는 아무나 못 오세요. 굉장히 전생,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조사님 중에서 이끄는 분이 계시거나 걸문 신장님이시나 아니면 조사님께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있어서 연줄로 오신 분이 분명히 있으시거나 분명히 있습니다.
음,
제 몸이 만들어지기에 분명히 제가 제 위에 부모님의 형체를 빌렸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기운, 눈에 보이는 거는 사람들이 잘 알잖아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잘 모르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많지 않습니까? 체질, 그 다음에 가계 혈통, 그 다음 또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뭐 병도 지병도 우리 가게에서 어디가 약하다든가, 이게 사실은 우리 조상 때의 육체와 피를 우리가 다 물려받듯이 명흥을 보시면 그게 나오거든요.
음,
자, 이제 다 오셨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명흥에 대해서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소견으로.
<laughs> 아까 다 떠들어 버렸는데. <laughs> 아니 이제 저도 그냥 아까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저는 곱게 죽고 싶다.
음,
이제 그 전에 곱게 살고 싶다. 좀 현실에 어떤 내한테 주어진 하나의 만족이라는 게 결국은 제 자신 때문에 왔고요. 지금 저 계룡산에 어떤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저보다 인생은 후배예요. 원자력 발전 분야의 어떤 세계적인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사표를 할 수 없이 냈어요.
네.
원전이 폐기되면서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한 1년 저하고 연락이 끊어졌는데 왔어요.
음.
오더니 어디 갔다 왔냐 하니까 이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자기가 쭉 돌아보니까 돌고 돌고 선배님 제가 결국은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그런 거예요. 근데 원자력 연구소에서 팀장 아니 그 위에 책임 연구원 하면서 이렇게 했던 그 표정보다는 현재 표정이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선배님도 참 어떻게 보면 자기도 제가 아까 빨리 죽을 줄 알았는데 이제 나중에 그 얘기를 하면 드리겠지만 저하고 같은 연배 그게 같은 동기생보다 훨씬 건강하고 지금도 일하고 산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게 참 좋았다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저도 우리 원장님 꼬시김에 지금 예, 꼬시김에 왔습니다, 솔직히.
인연법에 오셨다는 말씀이죠. 네. 정말 중요하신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인연법. 저도 그 인연 때문에. 근데 인연이 바로 전생에 지은 외람된 말씀을 제가 한 번씩 드릴 때 혹여나 뜻이 안 맞더라도 그냥 들어주십시오. 제가 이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인연이라는 걸 알게 되고, 인연이 부모와 자식 간에도 인연이고, 그걸 조금 더 깊게 들어가다 보니까 업보가 나오고 <laughs> 그런 전생의 업보의 행위에 참된과 거짓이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서로 바라보는 시작점은 다르나 뭐 불교가 가는 길, 기독교가 가는 길, 도인이 가는 길에 만나는 자리는 굉장히 그 참진짜 그 선하더라. 우리가 이런 게 깨우침이죠. 그런 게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명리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어떤 운명을 분석하고 알아내는 거거든요. 굉장히 학술적입니다. 그러니까 학이라고 하는 거는 이론적인 거고 술이라고 하는 거는 술수를 쓰기 때문에 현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부는 그 좀 고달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엔지니어 분들이 있죠. 실제로 기계를 만들어가 이론적인 것을 가지고 와가지고 실제로 쓰게끔 만들어내는 기계죠. 그런 것처럼 이 분야는 인간에 한정되어 있는 분야인데 인간의 모든 그 빈부귀천, 길흉수요를 알 수 있는 학문이라고 해서 제가 사실은 어떻게 하면은 제가 21에 금방지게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 분명히 조상님이 이끌으셨겠죠. 지금은 제가 그걸 압니다. 뒤늦게 알게 됐어요. 아, 그래서 이랬구나. 아까 우리 김병기 씨께서도 말씀하셨는데 그냥 어릴 때부터, 예, 지금은 제 조상님 누군지 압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던데 역시 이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그러려면 내가 최소한 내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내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를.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거든요. 예, 저는 정말 진짜 길게 업을 하면서도 제가 취미 삼아 이 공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참 지금 이제 조금 30분 정도가 지났습니다만 나름대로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우리가 명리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명자가 우리가 보시면은 인간의 수명을 할 때 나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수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운명이라고도 하고 인간이 살아가는 삶이라고도 하는데 그 삶의 이치자, 이치를 배우는 학문이거든요. 요거는 이론적인 이야기고요. 이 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학술적, 우리가 술적으로 보게 되면 사주명리학, 사주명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게 네 개의 이제 기둥인데, 사주명리학이죠. 네. 요즘은 현대 표현에서 명리학이라는 옛날에 이제 이렇게 표현했는데 지금은 사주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사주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태어난 연도, 띠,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간이죠.
시간. 음.
여기에서 이제 천간에 요건 요 위에 있는 건 하늘 천자를 써서 천간이라는 표현을 쓰고, 요 밑에 있는 거는 땅에 있다 그래서 땅지자를 써서 지의 뿌리, 가지지자를 써서 땅의 뿌리라 해서 지지를 씁니다. 그래서 요 땅에 있는 글자들은 내가 원통 원하지 않던 요 오고의 글자에 들어있는 그 의미대로 행하고 살아야 되는 거죠. 이거를 거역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위로 올라가야지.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게 살아야 돼요. 어긋지게 살거나. 그거를 몰랐었어요. 어떤 교육을 받았냐면 우리가 다 그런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서양학에서 Boys be ambitious. 소년이여 꿈을 가져라. 그 다음에 불가능은 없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월드컵 할 때 꿈은 이루어진다. 맞는 말씀이에요. 정말 좋은 이야기인데 그거는 실질적으로 필요한 말씀, 좋은 이야기고, 그거는 노력하려 하면서 살아라는 이야기고, 그 대신 그 안에 들어있는 제일 핵심 골자는 뭐냐면 나를 알고 노력하라는 게 빠졌다는 거죠. 예, 나를 안다는 게 요거의 글자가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어요. 기운. 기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제가 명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용어에 대한 이해도와 오늘 설명드릴 거는 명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가 어떤 개념을 이해하시는 게 사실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이해해버리면 다른 걸 굳이 외울 필요가 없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들어주시는데, 기자라고 하는 이 기자는 요즘 말로 말하면 그냥 요즘 영어 잘 나오니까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자, 어떤 에너지일까요? 우리가 열 에너지 쓰죠. 그 다음에 형광등 같은 빛 에너지, 태양 나오죠. 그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파동 에너지. 종류도 많지 않습니까? 이 안에 보면 적외선도 다 들어가 있고 자외선도 들어가 있고, 그죠? 이렇게 표현하면 이해도가 쉬우실 거예요. 자, 제가 100도씨 되는 열로 여러분 옆에 살 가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이 있을까요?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겁죠.
예. 사주팔자에 여기에 100도씨가 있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뜨겁게 삽니다. 과거에 난 그걸 몰랐다는 거죠. 아, 그래서 내 체질이